다시 돌아간 이유요? 옛 감성에 취했다가
정면으로 가줄게.
나는 우측으로 한다.
바로 바로 커플 온다네요. 예, 정문으로 갑니다.
어, 하나 땡기는 땡겨놓는다.
저도.
해건 쪽으로 오는 중. 애들.
확인 확인. 해거리 쪽, 해거리 쪽 형. 왼쪽.
위엔 없다.
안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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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맞아.
나이스. 반대 반대 나이스 보라.
왜 개피? 이 번 개피고.
나이스 보라. 나이스 보라. 에스더 앞에 나이스.
응. 아, 야, 차 터진다. 내려와 이 새끼야.
네 명이다 심지어.
와, 와, 포치기, 와, 포치기, 제발요. 사클 기머링. 청와대가 너무 조용한데. 들어갈래? 아니면 그냥 단풍에서 할래?
재밌게 하자. 김도 센데.
응, 단풍에서 하자 그러면.
여기 내려왔다 차.
나까지 필요하면 말하고.
위에서 우리 봤다?
하고 그래가지고 좀 뭐 하긴 부담스러워.
음, 확인했어.
뭐 스탑 무빙 뭐임?
야, 씨. 그니까 쟤네 차 저거 한 대밖에 없을 텐데 이제. 어.
나한다. 나한다 이 번. 야, 내 밑에 세웠네. 여기 똥간 쪽에.
하나 또 기절이야.
아, 똑같이 생겼어 얘네.
내가 폭 작업해볼게. 아, 폭이 없네.
맞아 맞아.
씨브렐.
아, 나 폭 다섯 개 있는데.
온다. 하나 좀
나이스.
이러면 더 세게.
야, 차로 그냥 민다 이거.
아, 와봐요.
폭 계속 까봐.
여기 자리고 하나 더 있고.
차 민다. 그만 까봐.
하나 기다리고.
그만 까봐.
끝났어.
됐다.
이거 한해비 애들 웨이로 우리 물러오는 거 조심 킬로.
와, 보급 전마탱이잖아.
위에 다시 올리긴 해야 돼 이거.
차 끌고 보호 먹고 갈게.
부가티 세웠다 이거. 별로 안 세보님?
아까 한번 붙을게. 봐줘봐. 어.
온다.
야, 내 쪽 온다.
제끼로 온다.
먼저 잡았어요.
어,
뒤에 뒤에. 뭐예요? 시간 뭐 차가 무적인 줄 안다니까 사람들이 다.
뭐야? 아, 필요가 없네.
<laughs>
그냥 킬 로그 보고 이거 닉스클랜 입고 나면 오면 안 되지.
뉴스클랜 지금 시간 돌아가면 좀 강한 팀인데.
그냥 그냥 지존 고수 닉네임 보면 당장 피하셈.
팀인데.
일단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고 잔발이니까 걔네들 알아서 하고. 깝치지마, 아프지. 에따빈 너 어떻게 한 사발이 할래?
일 번 바위 맞아 이거. 엎드려 있어. 머리 안 돼.
아, 그럼 둘인가 보다. 된다 보다.
끝났어 끝났어.
나이처. 아,
그래서 할래 말래. 기절각 계속 봐볼게. 이 번 붙였어.
응. 똥집에 있다 형. 일 번 이 층.
어, 해건이 왔네.
아, 아.
야.
쏘리.
뭐야?
나 못 살려.
너 좀 마서 나와.
기어와봐.
못 갈라 됐어.
저 단차라 형님 안 돼?
찍을라 한다. 일단 견제해놨어. 두 명.
그만 가줄게 나.
다 내려보냈어 일단. 너네는 다음 턴에 다 뒤진 거야. 어?
빨리 올라간다.
맛있다. 약간 다시 기절이고.
의미 없으신가 이거.
네, 우측.
이거 다음에
음, 알겠어.
바로 가까운 거.
점서거든? 여기 일 번 점서라 연막이랑 아끼면서 해야 돼.
해놨음.
우리 집 밀어야 돼갖고. 이거 우리가 수정이랑 나랑 왼쪽 각 다 봐주, 다 막아줄게.
하나, 둘.
아,
나이스. 앞에 붙어있는 거 맞아?
어, 아, 씨발 개 녹았네. 폭만 조심하면 되긴.
이 층 사 번지 베란다.
오른쪽 이 층.
왜 내 쪽 폭 안 깠지?
찡 고스라 놀란 듯.
이거 담벼락 됐어.
이 층에 봐줄게.
뭐야? 아, 일 층.
일 층이에요?
어, 일 층에 일 층. 일 층 왼쪽.
빠졌나 보다.
담벼락 붙었고.
야, 안쪽 밖에 아, 사운드 이번 쪽.
네.
나 꿀집 잡은 거다. 담벼락 잡은 거 셀크.
우리 가까운 다, 가까운 능선에 붙어있는 거 같아.
응, 써놨어, 써놨어, 써놨어.
어, 삥 깠어.
왼쪽에 남아있다 사람. 왼쪽 조심해.
그 피, 그
끝났고.
음.
개피야, 필, 어.
둘 남았다.
둘 남았고. 터치지.
십사 번 이거 셀큰 쪽 왼쪽. 이거 라스트 꿀집.
이 층.
이 층 방행
그냥 가.
이 층에 있었어.
볶아줄게요.
세이브 존.
나이스.
나이스.
아이 투.
어 뭐야 나 천사백이야? 나 왜 이렇게 높지?
뭐야, 나 천삼백 들어갔네? 뭐야?
나이스. 야미.
자, 여기 있고요. 차 좀 풀리겠습니다.
어디 갔음?
환자에 있어. 지붕 지붕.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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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아, 여기 못쓰게 해줄게.
지금 반대편.
어, 안 되면 와 이걸 못 잡았어?
지금 일 번 일 번 쪽도
기절이야. 살리던 거 기절.
야, 근데 이번에 나와 있어. 넘어가면 안 돼 이거.
다른 팀 다른 팀 있다 이거.
음.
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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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집, 이번 집. 엠파 같아.
기다려.
다른 팀 있는 거 아니야 저거?
다른 팀 있어.
음, 저 다른 팀이야.
사 번.
저것도 가야지.
이번 기절. 할래 말래. 이거 싸가지 너무 없어.
어 저것도 가야지. 티본 태본.
이번 기절이에요. 이거 사려온 거 있을 수도 있어.
하세요.
아,
지금 지금
사 번에서
간다 간다.
뛰어간다. 열심히 뛰어가라잉.
사 번 차 출발. 아, 정면 출발이다.
기다리고.
사 번 내 정면. 핑, 핑 찍혔다. 사 번.
확인.
가주자 가주자.
하게. 피감 중. 어마.
넌 우리에게 목욕값을 줬어.
야미. 베릴 사운드 두 명.
돌돌돌돌돌돌. 하나 더.
아이고야.
가야지.
고립이에요.
혼나야지.
얘 아직 안 끝나지 않았어?
고립이에요.
끝났어?
어.
어, 아, 아 근데 야, 있다 있다.
그지?
여기 편의점 뒤 일 번 편의점, 이 번 편의점 왼쪽으로 이 번 집.
어, 왼쪽으로 살리러 간다. 일 번 집 D.
하게.
일 번 레토나 D. 어어어 어, 쳐버렸어요.
요 what?
어, 하나 더 있어?
아 오른쪽 집 오른쪽 집.
그 집, 집, 집에, 집 안에, 집 안에.
이 번 집 머리 안 돼.
이 번 집.
잡았어요.
아, 씨발, 존나 급하게 내렸는데 하나도 못 먹었네, 이게.
<laughs>
이런 집 하나.
유령집 하나 확인했습니다.
어디 계세요? 아, 있다, 이 층.
확인했습니다.
네 머리 위.
야.
제일 끝방에 삥 하나 넣어줄게. 왼쪽.
아, 야, 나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창고를 하고 있노.
청걸, 청걸, 씨.
아유 뜨거라.
야, 씨발, 야.
안 보여.
아, 살려줘.
아, 아.
아, 살려줘. 아.
네. 저 블루칩 좀 먹으면 챙겨주세요.
어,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그것 좀 넣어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대구 계속 조용한 거 맞다. 아직도 조용하다. 옆이랑 스피스 사운드.
사파이 없나요, 희주씨?
예. 옆집은 있어요. 대구 옆집은 있어요.
대구는 사운드 있다.
이게 없다고?
이 번 가죠 형님.
환자 지붕.
오른쪽 한번 시원하게 봐보죠.
확인했어.
이걸 안 찌? 귀엽냐 무빙.
어우.
아 저 못 참겠어요. 저 붙일게요.
하고 싶은 거 하되 일 대 사 해야 됨.
<clears throat>
해봄.
이 번 차. 이 번에서 차 들어온 중.
아, 이게 안 좋아? 가시죠.
지붕 타 있다. 지붕 타 있다. 해줘. 사 번 지붕.
히트 있어요 걔?
아, 원히트. 버려.
사 번 그니까.
삼 번 지붕 투에이트야. 삼 번 지붕.
야, 지붕 대가리.
기절.
어.
기자림 지금.
꿀집 이 층에 하나 있다.
음, 어, 쓰레기 같은 팀.
뭘 봐 이 자식아. 아, 밖에 나갔다.
먼집 일 층.
이 번 쟤. 이 번 그대로. 이 번 그대로 있다.
개핀. 아니.
이 번 하나 넘게.
도지면
오른쪽 방 까줄게.
삼 번.
위에 쏘실게요 그냥 바로.
이 번. 이 번
삼 번님 이 층 그대로 있다.
집 잡았어 내가.
이 번 폭 깎고.
삼 번님 이 층.
하나 더 있다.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점집 봐야 돼. 점집. 점집 사람 있었어.
이게 어시가 확실하다.
백업 좋고 차 출발한다. 뭔데?
막 오는 거야 우리 쪽?
원히트야 원히트.
둘 다 둘 다 있다잉? 박았다잉 앞에.
야, 이걸 이걸 온다고? 진짜예요?
아, 족같은
갈 데가 없었나봐.
얘네 어차피 아웃서클이라 왔어야 돼.
팀.
하나도 안 넣었는데 돌릴 줄 알았는데.
차 사운드 하나 더.
뭔데 이건?
야, 이거 삼 집으로 간다. 아닌가? 꼬린인가?
롤러 쪽 간다.
야, 씨발.
야, 이거, 이거 박았다. 이 번.
라이딩 크게 갈 거다. 쭉 와봐.
지금 이 번쯤? 어, 씨발, 너 차 터짐.
잡았어, 걔 잡았어.
아, 나이스. 이 번 차 뒤에 하나 있고.
다 집안에 있나봐 얘네.
이번, 이번 차대에 폭 넘길게.
아, 그리고 이 번 쪽에 연막 폈어. 이 번 집 안에.
아케래 아케. 아.
이 번 집 하나 있을 거야. 연막 내 쪽으로 폈거든?
나. 큰 집, 제일 큰 집부터 밀, 밀어볼게. 오, 화염병. 오케이. 이러면 밖으로 돌아야겠다.
계속 날라온다. 밖에 있는 듯? 이 번 밖에?
하나 기다려봐. 둘 기다려봐.
하나.
오, 요.
야, 집, 집, 집!
뒷집. 차 터진다, 형. 다시야.
안에 폭 넣어놨어. 조심. 방에.
거의 라스트.
야.
끝났어.
어, 뭐야, 우리 형들, 그냥.
오, 좋은데 우리 팀. 좋은데?
팀합 킬당 백 개 걸었는데 사십이 킬 했다니까요. 또라이들이 이거.
세 명 잡고 살려 <laughs> 살려놓으라고.
세 명 잡고 살리고, 세 명 잡고 살려놓고.
<laughs>
당했네.
<laughs> 담겼어요, 진짜로.
진짜 남겼네.
어, 진짜 쓰레기.
아까 산옥 그 느낌이랑 비슷한.
에?
기절?
이제 연막에서 보일 텐데, 이거.
이 번 차 뒤도 하나 있다.
뭔데, 우르스 딸을.
이 번 차 뒤 기절이고.
뛰는 거 있다, 연마.
야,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하나. 이 번 하나 있어.
뛰는 거 하나 기절.
이번에? 이번 그냥 다이빙 할게, 씨발.
어. 포 하나, 포 하나 깐다 형. 포 깠다. 어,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끝났다. 숨
사 대 사인가?
하나 기절
일로 와.
참고 love
상태, 하나 기절 상태.
die.
오케이.
헤오스 뒤쪽. 팔레스트, 헤오스 뒤쪽으로 많이 모였다, 애들.
나는 바로 이거 타, 타버려.
밖에리고, 이거. 아, 에임 떴다, 씨발.
이 번 잡았어.
일 번 라스트, 일 번 라스트. 나.
파이샤 널.
나이샤. 깔끔해요.
깔끔해. 잘 가고 고생했고 맛있었고 수고했고.
나이샤. 고생했고 재밌게 하시고요, 형님들.